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눌 이미지입니다. 생로병사의 비밀, 오늘은 죽음 현상편입니다. 젊을 때 이 가름하던 얼굴이 나이 들면서 염증과 노폐물로 턱살이 부어오르죠. 흔히 나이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점점 커지면 오래 살지 못하게 됩니다. 자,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을 한번 눌러 놓으시면 전체 강의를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생활 이야기. 내가 만든 질병은 내가 고친다. 이번 115번째 이야기는 4부 죽음을 예고하는 신체 변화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죽음은 누구나 언제 찾아올지 모릅니다. 죽을 때가 되면 한 줌의 흙으로 가기 위해서 주머니 하나 없는 옷만 걸치고 가죠. 수위입니다. 자, 첫 번째, 아주 무거운 주제입니다. 우주의 현상에 비하면 우리 인간은 하루살이도 못 되는 짧은 인생이지만 누구나 건강하게 장수하기를 꿈꾸며 살아갑니다. 누구나 꽃상여를 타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죠. 두 번째, 이 죽음 이 자체도 생로병사를 거치며 윤회하는 또 하나의 영속적인 과정이 영면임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70세 이후가 되면은 흔히 뇌의 크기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약간 있지만은 70세 이후가 되면 유산 혹은 특별하게 남길 이야기를 메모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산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는 이야기죠. 세 번째, 이제 80, 90 나이가 들수록 점점 점점 사고의 폭이 좁아져서 어린아이 같은 언행, 어린아이처럼 행동하거나 말하기도 하고 이기적인 사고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나이가 들수록 삶의 욕구는 더 증가합니다. 몸이 따라주지 않는데도 더 탐욕하고 욕심을 부리기까지 합니다.
여섯 번째, 내일 당장 죽을 것 같이 보이는데도 자기 자신은 영원히 살 것 같은 탐욕으로 심신이 더 망가지고 혹은 영면을 포기하는 일까지 생겨납니다. 일곱 번째, 저기 우리가 매일 보는 태양 하나도 촛불 하나의 운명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런데도 나의 운명은 예외일 것 같은 착각으로 사는 경우 탐욕이 더 심해집니다. 여덟 번째, 거짓말하지 않고 오늘에 충실하고 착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찾아 나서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두 손이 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따라서 이웃에게 베풀고 태양의 따스함에 늘 감사드리며 더불어 슬기롭게 함께 살아가는 미덕을 찾는 사람들이 주위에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죽기 전, 임종 전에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성이 좋아서 눈을 감지 못하죠. 그래서 눈을 감겨주는 이미지입니다. 자, 첫 번째, 우선 죽기 전이 되면 먹고 마시는 식욕 욕구에 대해서 무관심해지거나 혹은 먹는 걸 포기하고 간간히 갈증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이는 몸에 영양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불필요한 영양분을 몸이 받아들이지 않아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두 번째, 잠자는 시간이 갑자기 길어집니다. 너무 심하게 혼수 상태처럼 자고 있어서 어깨를 만져서 깨워도 반응이 별로 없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고향으로 가는 마지막 여정을 위하여 충분한 휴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제 노화인 경우에는 의식이 점점 흐려지고 혼수 상태에 빠졌던 사람일 경우에는 오히려 의식이 더 또렷해지기 시작합니다. 몸과 마음이 편해지며 고통도 줄어들고 속이 편하고 그 심하던 구토나 기침도 사라지게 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마지막 여정을 위해 몸과 마음이 평화로운 상태로 접어들게 됩니다. 네 번째, 가족들에게 선물이나 유산을 물려주려고 하거나 추억이나 덕담을 나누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간간히 이상한 말을 하기도 하고 혹은 남겨진 자를 위해서 무언가 남기고자 하는 마음의 상태를 보입니다. 또 과거의 기억이 놀랍도록 분명해지고 또 어릴 때 모든 기억이 생생하게 재현되는 말로 인하여 주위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합니다. 이러면 기억력이 돌아왔나 싶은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마지막 임종전의 과정입니다. 다섯 번째, 이제 임종이 가까워지면 눈의 초점이, 눈의 안구의 근육이 흐려집니다. 사지, 즉 손발, 이 손끝에서 점점 서서히 서서히 발톱까지 차가워지고 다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심장 쪽으로 서서히 차가워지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되면 맥박이 약해지고 혈압이 떨어지고 식은땀을 흘리거나 피부가 건조 또는 창백하고 푸르스름하게 푸르게 변합니다. 또 손과 발이 갑자기 둥둥 붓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이제 숨이 점점 가빠지면서 깊게 몰아쉽니다. 참았다 쉬고 참았다 쉬고 이런 정도가 심해지면서 가래가 끓기도 하고 점차 숨을 깊고 천천히 주기가 길어지다가 영면에 접어듭니다. 일곱 번째, 이제 마지막이 되면 소변이 아주 짙어지거나 혹은 소변, 오줌을 쭉 산다는 이야기죠. 혹은 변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항문이 열리게 됩니다. 우리 인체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살아서 견디는 근육이 항문 근육이에요. 즉 항문이 열렸다 그러면 이미 사망에 이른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죽음에 대응하는 사고의 일반적인 반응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정적인 반응을 누구나 먼저 보입니다. 이게 1단계예요. 윤회를 위한 죽음을 처음 맞이할 때면 보통 부정으로 시작해서 난 아니야, 부정으로 시작해서 또 분노, 화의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너무 충격이 커서 죽는다는 사실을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고 아, 다시 회복해서 살 수 있다고 믿고 싶어합니다. 두 번째, 분노의 반응을 보이는 게 2단계입니다. 자신의 분노적 감정을 자신에게 혹은 배우자, 가족들에게, 심지어 의료진에게까지 반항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기도 하고 혹은 갑자기 거짓말을 합니다. 없던 이야기를 막 지어내게 됩니다.
저 언제 저 집 친구에게 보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 이름을 줘. 그 친구한테 돈 3천만 원 빌려줬는데 아직도 못 갚았다. 네 연락해서 그 친구한테 돈 받아 내가 하고 엉뚱한 거짓말을 하게 돼요. 또는 나는 아니야. 왜 이제 와서 등 불만스럽고 혹은 불평을 하고 주위로부터 관심을 끌려고 하는 표현을 여기저기 합니다. 특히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세 번째, 이제 타협적 반응을 보입니다. 3단계예요. 이제 죽음을 부정해도 피할 수 없다는 상황에 처해 있음을 인정을 하고 아이고 남은 삶이라도 또 살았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가족들로부터 존경과 이해를 받으려 하고 자신에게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는 주의 사실을 깨닫고 이제 상식적이고 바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네 번째, 이제 우울적 반응 단계가 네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나는 죽음에 더 이상 회복의 가능성이 없음을 알고 침울한 모습으로 슬픈 감정의 말로 표현하지 않고 오히려 혼자서 조용히 울기 합니다. 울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누워있으면 눈 주위가 촉촉하게 눈물이 가득 고여 있게 됩니다. 이때는 주위 사람들은 말보다는 그냥 가볍게 손을 잡는 등 접촉 동작이 효과적이며 함께 슬퍼하며 곁에 있어줄 사람을 필요하기 때문에 주위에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수용을 합니다. 죽음을 수용하는 것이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곧 죽는다는 사실을 이제 체념하고 삶에 대한 체념을 하고 받아들이는 단계죠. 임종 전 마지막 모습을 정리하는 말이나 언행을 합니다. 또, 야, 나 이제 살 만큼 살았다. 이제까지 사는 것만 해도 지쳤다. 너무 오래 살았다 하는 말을 하거나 삶을 내려놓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 자, 그러면 죽음에 이르는 신체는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작고한 연예인 김수미 씨의 모습이죠. 볼살이 막 부풀어 오르고 있죠. 자, 첫 번째, 몸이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얼굴, 특히 얼굴, 턱살, 가슴, 아랫배, 혹은 발, 손 등이 갑자기 살이 찐 것처럼 퉁퉁 부풀어 올라요. 이렇게 되면 이미 오래 살기 힘든 신호입니다. 즉 그쪽에 염증의 하치장이 모였어요. 점점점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부풀어 오를 때는 삶이 많지 않았다는 것을 인정을 하시고 미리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방법을 찾아보아야 되겠죠. 두 번째, 임종이 가까워지면은 살이 갑자기 유난히 많이 빠지게 되면서 피골이 상큼해집니다. 뼈와 살이 붙어버리죠. 여기 석가모니 요 갈비뼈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체내 염증으로 세포 분열이 이때가 되면 멈추고 있는 상태이므로 점점 앙상한 뼈만 보이며 이때가 되면 삶이 몇 주 남지 않은 현상입니다. 세 번째, 이제 임종에 가까워지면은 호흡이 가쁘고 숨이 차게 됩니다. 폐에 물이 차여 있다면 빠르게 치료를 받아야 하고, 노화인 경우에는 임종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맥박이 약해지고 혈압이 낮아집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혈압이 정상적으로 머리가 팍팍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오히려 이 맥박수가 막 높아진다. 그러면 이런 사람은 체내 염증지수가 아주 많은 사람이니까 빠르게 치료를 받아야 되겠고, 맥과 혈압이 낮아지면 이거는 죽음에 가까이 온 것입니다. 다섯 번째, 나이가 60, 70 되니까 내 피부가 만지니까 얇지 않고 자꾸 두꺼워진다. 또 근육이 경직된다. 나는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 막 가슴 근육이 막 생기고 허벅지 근육이 생기고 장딴지, 팔뚝, 알통이 막 생기고 이랬다면 이것은 근육이 굳어지는 것이므로 건강이 악화되는 현상이에요. 이런 분도 미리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얼굴빛, 입술이 검게 변합니다. 이것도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굴이 노랗게 변했다. 그러면 이건 간 기능이 떨어진 그 황달 현상이죠. 담낭, 비장, 간의 문제가 생긴 사람이고, 또 얼굴빛이 푸른빛을 띈다. 그럼 간 기능이 이상이 있는 사람이에요. 검은 빛을 띄었다. 간과 신장이 망가진 경우에요. 근데 왜 얼굴이 자꾸 붉어진다? 이거는 심장 기능이 이상이 있고 뇌압이 높은 거예요. 혹은 부분적으로 이마가 푸르다, 검다, 그럼 폐기관이 나쁜 것이고, 혹은 기관이 나쁜 것이고, 눈가에 주위가 시커멓다. 그럼 간과 위장이 망가진 것이고, 입술이 새파랗다. 그럼 폐와 신장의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따라서 얼굴이나 입술, 피부가 검게 변한다는 것은 이미 오장육부의 기능장애로 체내에 있는 독소가 대소변에 빠지지 못하고 얼굴에 검게 특정 부위에 차이는 현상으로 살아도 몇 년을 버티지 못하는 경우의 현상입니다.
일곱 번째, 혹은 특정 부위가 염증이 계속적으로 차올라 퉁퉁 붓습니다. 발이 붓는다, 손이 붓는다, 가슴이 붓는다, 등등 붓으면 이것도 그리 오래 살지 못합니다. 여덟 번째, 이제 죽기 전 임종이 최대한 가까이 오게 되면 동공의 초점이 사라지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배설의 기능이 문제됩니다. 소변을, 오줌을 싼다, 혹은 변을 쌌다, 근데 항문이 열렸다 그러면 이미 죽은 것에 해당이 됩니다. 다섯 번째, 죽음보다 건강을 찾는 생활의 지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인체는 이렇게 펑펑 뛰어야 되죠. 이렇게 펑펑. 근데 뇌압이 너무 높아도 이게 더 빨리 뛰어서 문제가 됩니다. 자, 첫 번째, 장수의 비결은 첫째가 햇볕 쬐기예요. 일출과 일몰 때 근적외선을 많이 쬐어 세포 전자주기를 춤추게 만들면 세포가 춤추고 잘 살아있으면 죽을 수가 없죠. 만들어야 됩니다. 특히 햇빛의 입자는 피부를 뚫고 들어가서 모세혈관에 찌들어있는 염증을 빠르게 순환시켜서 면역 기능을 높여줌으로 인해서 죽음을 늦추게 됩니다. 두 번째, 비역구배 호흡합니다. 세포 핵 주위의 전자를 춤추게 만들고 세포를 살게 만드는 일은 오직 햇빛과 호흡밖에 없습니다. 다른 어떤 영양분, 비타민, 좋은 보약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햇빛 보고 호흡할 때만이 세포 핵 주위의 전자가 13579로 활성화되어 살아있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내쉬는 호흡을 입으로 후 뱉으면 세포 핵 주위의 미토콘드리아 수가 증가해서 장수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체온을 유지해야 됩니다. 36.5도씨에서 37.5도씨 사이를 유지해야 됩니다. 저체온은 바로 죽죠. 암이 바로 생겨요. 체온을 1도씨 높여주면 체내 활성산소와 암세포가 사라져 건강을 점점 회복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네 번째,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용존산소가 많은 항산화 음식을 섭취해야 됩니다. 이것은 바로 뭐냐? 야채나 생것, 회, 육회 같은 거 있죠. 독소는 독이 되는 것은 뭐냐? 태우고 튀기고 볶은 것. 그러니까 온도가 100도씨 이상 올라간 곳에 요리하면은 용존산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용존산소가 많은 것을 먹으면 체내 활성산소가 줄어들고 피가 음이온화되어서 적혈구가 달라붙지 않게 되어서 피가 잘 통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식탐하지 않고 골고루 천천히 꼭꼭 씹어서 소식하면 수명이 연장됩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50톤 먹으면 죽습니다. 일본의 스모 선수 보세요. 평균 나이가 38세예요. 근데 30세나 35세가 되면은 이미 100톤 이상을 먹어버려요. 그러니까 몇 년 못 살고 바로 죽는 거죠. 내가 지금 40톤을 먹었다. 그럼 10톤 남아있죠. 10톤을 한 두 숟가락씩만 매 끼니 있다 먹어보세요. 그럼 수명이 어떻게 됩니까? 4, 50년, 60, 70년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소식이 장수의 비결, 죽음을 멀리하는 비결입니다. 다섯 번째, 먹은 만큼 움직여야 됩니다. 먹은 만큼 평소 쓰지 않는 600여 개의 근육을 모두 늘려줘야 됩니다. 이 근육 운동을 하면 바로 뭐냐? 바로 열이 생기죠. 우리 몸의 40% 이상의 열을 생산하며 활력을 돋게 하는 것이 먹은 만큼 움직이는 거예요. 여섯 번째, 좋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스트레스는 내가 만들죠. 내 생각의 장애를 없애야 됩니다. 좋은 생각은 이거 보이죠? 머리 중앙에 있는 이게 송과체, 손바닥 송과체를 중심으로 해서 빡빡 돌고 있는데 이 송과체가 양자의 파동이 춤을 추게 되면 주위에 있는 시상하부, 뇌하수체 이런 것들이 체온을 점점 높여서 더 수명을 연장시켜요. 그래서 세포를 춤추게 만들면 기력이 회복됩니다. 일곱 번째, 잠을 잘 자야 됩니다. 잠이 보약이죠. 수면 중 체내 노폐물과 염증을 쳐내고 세포 분열하는 시간이 잠이죠. 따라서 해가 뜰 때 일어나고 해가 지면 잠에 들어야 됩니다. 즉 자연의 섭리에 따른 생활 습관을 하면 생명이 연장됩니다. 여덟 번째, 몸에 넣는 것은 무조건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주사제, 약제, 보약, 특히 영양제. 몸이 안 좋은 사람들, 암이 있는 사람들 영양제 투입해 보세요. 바로 그 다음날 죽어요. 그만큼 우선은 회복도는 같지만 그게 영양제는 암 세포가 다 먹어버려요. 특히 항생제, 항경련제 등 약들은 체내 염증을 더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가급적이 먹는 것, 넣는 것보다는 빼내는 것, 땀을 흘리는 것, 배설하는 것, 염증을 빼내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지면 더 건강해집니다. 자, 아홉 번째, 여기 보이시죠? 염증. 이 아까 부풀어 오면 전부 이런 게 전부 살이 찐 게 아니고 전부 염증이 차고 노폐물이 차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빼내야 됩니다. 자, 체내 염증 빼내기를 해야 됩니다. 체내 염증은 노화의 시작에서 병마의 근원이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원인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혈류 손따기를 하여 림프절을 살려내세요. 손따기만으로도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 수가 증가하여 기운 생동하면서 장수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허벅지 종아리 있는 부분이 지금 정맥에 피가 모여 뭉쳐서 피부 밖으로 나오려고 발악을 합니다. 지금 피부 밖으로 나오려고 발악을 해요. 그럼 밖으로 발악하면 어떻게 됩니까? 찔러 놓으면 저절로 지가 밖으로 나와요. 이 사진은 미국에 사시는 외국인, 미국인입니다. 부인이 한국인이라서 자기 남편 치료를 위해서 제게 사진을 보내준 것인데 다음 주 이분을 중심으로 치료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음 강의를 더 재밌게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자, 행복한 생활 이야기. 내가 만든 질병은 내가 고친다. 다음 주 116번째 이야기는 하지정맥류, 그 원인과 집에서 치료하는 재택치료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긴 이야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한 시간 되세요.